그리고 이제 내년 저희가 20주년을 앞두고 있는데 사실 이 20주년은 우리가 만든 것도 아니고 여러분만이 고집해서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아마 신만이 알고 계신 뜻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20주년을 받아들인 마음이 저희도 남다르고 준비를 열심히 할 거고요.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지켜온 우리 이 자리 많이 준비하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내년만큼은 각 잡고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 우리 서로 기대합시다. 서로.
동환이 말처럼 저희 예전에 그 어렸을 때 10대 때 인터뷰했던 거 보면 이 나이 때 저희가 가수를 하리라고 예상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
맞아.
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40대를 앞두고 있는 나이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과 또 젊은 새로운 팬들 여러분 앞에서 댄스곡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. 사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예전에도 예상을 못했지만 지금도 막연하게 말할 뿐이지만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저희 멤버들이 한 마음으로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 마음으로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동환이 말처럼 운명과 신에 맡기겠습니다. 여러분, 신화를 끝까지 건재할 수 있도록 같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